안녕하세요. 울산 모든 부동산 물건들을 리뷰하는 해솔부동산TV 이대겸 소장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요새 매물이 없어서 난리라는 창고 겸 제조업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 본 매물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리에 위치하여 있는 매물입니다. 인근 주요 시설로는 반천 현대아파트, 반천초등학교, 울산행복학교, 울산과학기술대학, 유니스트 등이 있습니다. 또한 가까운 도로로는 울산에서 언양, 언양에서 울산을 가는 제한속도 80km 고속국도가 가까이 있어 도로 접근성도 좋은 위치입니다. 본 매물의 총 토지 면적은 1609제곱미터, 약 486.7평이며 건축 총 연면적은 313제곱미터, 약 94.6평입니다. 토지는 자연 녹지 지역이며 지목은 대입니다. 건축물은 총 두 동으로 되어 있는데 1동은 메인 창고 또는 공장 건물이며 2동은 사무실로만 쓰이고 있는 건물입니다. 1동 창고의 면적은 273제곱미터, 약 82.5평이며 2동 사무실 면적은 40제곱미터, 약 12.1평입니다. 먼저 1동 창고 건물을 설명드리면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되어 있으며 사용 승인일은 2021년 6월 24일로 2년이 조금 넘은 건물입니다. 건물 층고는 11.05m이며 일반 철골 구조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특히나 내부에 호이스트를 설치할 수 있게끔 호이스트 레일 빔을 설치해 두셨습니다. 호이스트는 임차인이 직접 설치를 해서 쓰셔야 합니다. 또한 내부에 화장실을 별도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현재 전기 용량은 10kW이고요. 호이스트를 쓰신다는 가정하에 전기 증설, 승압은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은 2동 사무실 건물입니다. 총 면적 40제곱미터, 약 12.1평으로 내부 구조는 사무실 형태로 만들어 놓았으며 내부에는 주방시설, 화장실을 따로 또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현 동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기존에 임대인이 쓰시는 물건과 장비들이 있고요. 본 물건들은 건물 외부 오른쪽에다가 모두 정리를 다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매물의 가격은 보증금 3천만원, 월차임 350만원입니다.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약 480평대의 토지와 93평의 건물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며 특히나 2년이 조금 넘은 신축급 건물이다 보니까 내외부가 깨끗하고 하자가 없었습니다. 용도에 맞게 추천드리는 창고 겸 공장 임대 물건입니다. 진입 가능한 차량으로는 5톤 차량까지는 무난하게 진입이 가능해 보였으나 9톤 이상은 다소 진입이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정말 귀하디 귀한 공장 겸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동영상의 마지막에는 물건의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표로 작성해 두었습니다. 앞으로 좋은 물건들을 리뷰하는 해솔부동산TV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